배우 지창욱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십구 확진 판정을 받았다. 이십육 일 다수의 연예 관계자들에 따르면 지창욱은 코로나 십구 검사 결과 양성 판정을 받고 현재 격리 중이다. 너무 일찍 어른이 된 소녀와 어른이 되어서도 아이로 남고 싶어하는 미스터리한 마술사의 만남을 담은 감성 뮤직 드라마 아나라 수마나라를 촬영 중인 지창욱은 지난 주말 코로나 십구 검사를 했고 양성 판정을 받았다. 이로 인해 드라마는 촬영이 스톱된 상태다. 아나라 수마나라 전체 제작진과 배우들 모두 검사를 받고 있으며 당분간 촬영은 힘들다.